안녕하세요. 유니크티비의 이성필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일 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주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을 그분께 위임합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은 어두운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도 않습니다. 하루 종일 어두운 것을 생각한다거나 절망적인 것을 예상하는 것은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내일의 어두운 예상을 주님께 맡기는 법을 아는 사람은 이미 불행 속에 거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두움을 충실이라고 생각해 버리는 것은 얼마나 슬픈 습성이겠습니까? 그러한 것을 구원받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반하여 구원받은 사람의 생활은 믿음 때문에 평안이 있고 감사 때문에 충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친구여, 어두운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은 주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삼월 십이일 오늘의 말씀은 믿는 자의 삶이었습니다.